둘, 셋.
Ready action! 안녕하세요, 위걸스입니다.
네, 자기소개부터 할게요. 안녕하세요, 위걸스 은절미 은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위걸스의 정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위걸스의 메인 보컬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위걸스의 리더 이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걸스 막내 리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위걸스의 팅커벨 래퍼 엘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방금 들려드린 곡은 저희들의 데뷔곡인 On Air라는 곡이에요. 대한민국 국민이면 다 아실 수 있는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이 동요를 샘플링하여 만든 곡인데요. 저희 위걸스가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작년에 데뷔를 했어요. <laughs> 네, 많은 분들이 모르시지만 이제 8월 달이 되면은 저희가 2집이 또 나오거든요.
9월 달이요.
네, <laughs> 8월 말에서 9월 초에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저희를 보게 되시면 많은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그럼 다음으로 저희가 들려드릴 곡은 여러분들 다치지 말고 안전한 시간 되시라고 Satellite라는 신나는 노래 준비해봤는데요. 여러분들 많은 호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